밀가루를 먼저 풀어 놓습니다. 밀가루 풀을 처음부터 서서 끓이면 계속 쳐서 줘야 되거든요. 물이 끓으면 넣으면 시간이 절약됩니다. 풀어놓은 밀가루 넣어줍니다. 밀가루 푸른 물을 넣고는 지켜서서 계속 저어줘야 됩니다. 아니면 끓어 넘을 수 있으니까. 식초 한 방울 넣고 10분 담가 놓을 겁니다. 10분 담가 놓겠습니다. 손으로 살살 이렇게 하면 됩니다. 오이가 멍도 안 들고. 소금 한 스푼으로 간하겠습니다. 설탕 반 스푼 넣어주겠습니다. 파프리카 반 개 들어갑니다. 양파 반 개, 배가 있으면 배를 넣으셔도 되고 저희는 배즙을 넣겠습니다. 생수를 좀 넣겠습니다. 고춧가루 2스푼 미리 불려 놓은 겁니다. 아까 식혀둔 풀입니다. 짤박하게 할 거라서 물을 많이 안 넣습니다. 소금 2스푼 넣어줍니다. 오이가 간이 절여져 있어서 일단 간을 보고 양파, 쪽파, 청양고추, 파프리카. 물을 많이 안 잡고 짜박하게 했습니다. 날씨도 더우니까 조금씩 자주 해 드세요.